4월 1일 욥기 13장 15절. 그가 나를 죽이실지라도 나는 그를 신뢰하리라. 늙은 어부가 말한다. 강한 폭풍우가 몰아칠 때에는 달리 방도가 없다. 한 가지 외에는 배를 한 곳에 위치시키고 거기서 그냥 버티는 것이다. 이것은 우리 성도들에게도 적용된다. 우리의 인생에 때때로 강한 폭풍우가 몰아친다. 이때에는 이성도, 논리도, 경험도, 심지어 기도도 우리에게 크게 위로나 도움을 주지 못한다. 이런 때에는 단 한 가지 방도만이 실행 가능하다. 우리의 심령을 한 곳에 위치시키고 거기서 그냥 버티는 것이다. 우리의 마음을, 우리의 영혼을 단 한 곳, 우리 주님께 고정시키고 거기서 버티는 것이다. 무슨 일이 우리에게 닥치더라도 우리 주님이 신실하시다는 사실에, 그의 변함없는 약속에, 그의 영원한 사랑에 우리의 모든 믿음을 걸고 온 몸과 마음을 그 믿음으로 꽁꽁 둘러맨다. 그리고 그 모든 폭풍우가 물러날 때까지 거기서 버틴다. 죽도록 버틴다. 죽더라도 버틴다. 그가 나를 죽이실지라도 나는 그를 신뢰하리라 라고 다짐하면서.